여러분, 내가 직접 경험해봤다 이 말보다 더 확실한 게 또 있을까요? 보통은 없다고 생각하죠. 그런데 만약에요, 우리가 눈으로 보고 혀로 느끼는 바로 그 경험 자체가 사실은 우리 뇌가 만들어낸 일종의 착시 같은 거라면 어떠세요? 오늘 우리가 단 한 번도 의심하지 않았던 우리 감각의 아주 놀라운 비밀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 말 다들 아시죠? 진짜 유명한 말이잖아요. 이 말 속에는 직접 먹어본 사람만이 아는 더 이상 논쟁할 필요도 없는 진짜 경험의 힘이 담겨 있어요. 책으로만 배운 사람과는 차원이 다르다는 그런 자신감의 표현이기도 하고요.
자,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 이야기가 시작되는 겁니다. 우리가 그렇게 철석같이 믿는 바로 그 직접적인 경험이 어쩌면 완벽하게 객관적인 게 아닐 수도 있다면요?
사실 말이죠. 우리가 눈이나 코, 혀 같은 감각기관으로 받아들이는 정보 자체에는요, 본질적으로 모호함이 숨어 있어요. 그러니까 정보가 딱 떨어지게 이건 이거야 하고 알려주지 않는다는 거죠. 애매모호하다는 거예요. 그럼 우리 뇌는 이 애매한 신호들을 대체 어떻게 처리하는 걸까요? 그럴 때 우리 뇌가 쓰는 비밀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프레임이라는 건데요. 이 모호한 감각 정보를 해석하기 위해서 일종의 틀을 사용하는 거죠. 자, 그럼 이 프레임이 대체 뭔지 한번 제대로 파고들어 볼까요? 그러니까 프레임이라는 건요, 우리가 어떤 걸 볼 때 영향을 주는 모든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변 상황, 그러니까 맥락이라든지 이럴 것이다 하는 기대감, 아니면 내가 원래 알고 있던 지식 같은 것들 말이죠. 바로 이 프레임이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보는지 결정해버리는 겁니다.
자, 그럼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이 프레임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아주 그냥 직관적인 예시 하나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아 하실 겁니다.
자, 화면에 보이는 이거 한번 보세요. 뭐가 보이세요? 알파벳 B처럼 보이기도 하고 또 어떻게 보면 숫자 13 같기도 하고, 그쵸? 지금 여러분의 뇌는 이 애매한 정보 앞에서 살짝 어? 뭐지? 하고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마법 같은 일이 벌어집니다. 보세요. 이 똑같은 기호를 알파벳 A랑 C 사이에 딱 놓으니까 어때요? 이걸 보고 13이라고 읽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그냥 너무나 자연스럽게 B로 보입니다. 바로 알파벳이라는 프레임이 작동한 거예요. 그런데 이번엔 이걸 숫자 10이랑 14 사이에 둬볼까요? 와, 이번엔 또 이걸 누가 B라고 읽겠어요? 이건 그냥 명백한 숫자 13이잖아요. 이건 숫자 프레임이 걸린 거죠.
이거 정말 신기하지 않나요? 핵심은 우리가 보고 있는 저 이미지 자체는 1mm도 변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똑같은 이미지인데 어떤 프레임 안에, 그러니까 어떤 맥락 속에 놓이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인식하는 현실이 그냥 완전히 달라져 버린 겁니다.
자, 그럼 이 놀라운 원리를 우리 맨 처음에 얘기했던 게맛으로 다시 한번 가져와 볼까요? 맞아요. 이 프레임 효과는 단순히 눈으로 보는 것에만 해당되는 얘기가 아니에요. 우리의 미각, 맛을 느끼는 감각에도 똑같이, 아니 어쩌면 훨씬 더 강력하게 작용한답니다.
한번 상상해 보세요. 완전히 똑같은 게 요리가 있어요. 이걸 아주 그냥 번쩍번쩍한 고급 레스토랑에서 먹는다고 쳐봐요. 그럼 어떨까요? 그 분위기, 비싼 가격, 훌륭한 서비스, 이런 고급이라는 프레임 속에서 우리는 역시 맛이 깊고 풍부해 이렇게 느낄 확률이 아주 높죠. 근데 똑같은 요리를 정겨운 포장마차에서 먹는다면요. 이야, 이게 진짜지. 소박하지만 진한 맛 이렇게 느낄 거란 말이죠. 음식은 똑같은데 우리가 느끼는 경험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이런 건 와인 마실 때도 정말 흔해요. 그냥 마시면 잘 모르겠는데 전문가가 옆에서 풍부한 오크향과 잘 익은 블랙베리의 아로마가 느껴지시죠? 이렇게 한마디 싹 해주면 갑자기 어? 진짜 그런 맛이 나는 것 같아? 하잖아요. 바로 전문가의 설명이라는 프레임이 우리의 혀를 지배해버리는 거죠.
자, 이제 슬슬 마무리해 볼까요? 이 모든 이야기들이 우리에게 말해주는 건 뭘까요? 이건 사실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경험하는지에 대한 아주 근본적인 이야기입니다. 핵심은 바로 이겁니다. 우리 뇌는요, 세상을 있는 그대로 찍어서 저장하는 카메라가 절대 아니에요. 오히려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프레임, 그러니까 우리의 지식이나 기대를 가지고 들어온 정보들을 막 조합하고 편집해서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예술가에 가깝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이 현실이라는 건 사실 수많은 해석의 가능성 중에 우리 뇌가 선택한 단 하나의 버전에 불과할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오늘 이야기를 듣고 나니 우리가 가장 확실하다고 믿었던 그 경험이라는 게 조금 다르게 보이지 않으세요? 여러분이 살면서 이건 진짜 확실해 라고 믿었던 경험은 뭔가요? 그리고 혹시 바로 그 감각이, 바로 그 경험이 어쩌면 나를 속이고 있는 건 아닐까 하는 그런 생각 혹시 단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나요?